좋습니다 하면 좋은 사역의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이에요. 결국 은혜로 가는 것이 아시겠어요? 사랑하는 우리 목회자 형제들 여러분, 자매들 여러분, 오늘 이 시간 예수님 때문에, 복음 때문에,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 때문에 여러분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
그동안 우리가 갖고 있던 사역의 모든 짐들, 모든 사역의 상처들, 모든 사역의 고통들이 일시간에 다 지나갈 수 있도록 복락의 강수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찬양 성부 성자 성령 한 번 더 영광 돌리고 시작합니다. 찬양 영원 무궁하기까지 두 손 들고 영광을 돌리세. 영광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. 영광을 돌리세. 목사님들 찬양 잘하니까 코러스로 한번 더 영광을 돌리세. 옆에 앉기 전에 옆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모든 짐들이 벗겨지고 복락의 강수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. 서로 모든 짐들이 벗겨지고 복락의 강수를.